오늘은 경북 의성군 구천면 위성리 인근에 위치한 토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앞에 컨테이너가 보이는 곳이 오늘의 매물이고 토지 경계 확인하겠습니다. 다음은 토지 이용계획 확인원입니다. 소재지는 경북 의성군 구천면 위성리, 지목 답, 면적 4674제곱미터, 약 1414평입니다. 용도지역은 보전관리지역이고 가축사육제한구역 일부 제한구역입니다. 금액은 평당 17만원, 총매매가 약 2억 4천만원입니다. 진입로입니다. 구천면사무소에서 차량 약 10분 정도 거리이고 내비가 알려주는 길 끝에서 약 70m 더 안쪽으로 가셔야 합니다. 산자락에 붙은 땅이라 길이 많이 좋은 편은 아니지만 1톤 트럭 정도는 충분히 진입 가능한 길이고 물건지까지 출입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쪽 길은 모두 국유지에 포장된 정상적인 길입니다. 앞에 큼지막한 지붕이 보이는 곳이 오늘의 매물입니다. 여기부터 안쪽까지 약 150m 정도 포장되어 있고 왼쪽의 야산도 모두 의성군 소유의 땅입니다. 그리고 물건지 위쪽에 약 300평 정도의 국유지를 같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근처에는 농어촌공사나 지자체 소유의 땅이 꽤 많이 있습니다. 내 땅 옆에 국유지가 많을수록 나쁠 건 없습니다. 앞에 보이는 쪽이 남향이고 시야도 좋고 일조량도 풍부한 곳입니다. 땅은 조금 기울어져 있고 현재는 과수원으로 사용 중입니다. 수풀이 많은 걸 보니 과수농사보다는 주말 쉼터로 더 활용하시는 듯 합니다. 농막을 보시면 그럴만도 합니다. 바닥공사부터 지붕 등 가족들의 주말 힐링 장소로 사용하기 좋게 설계하신 듯 합니다. 전기나 수도 시설까지 모두 갖춰져 있고 7마지기가 넘는 면적에 국유지까지 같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통합신공항 이전지와도 가까운 곳이어서 지가 상승도 기대되는 곳입니다. 산속 공기 좋고 물 좋은 곳입니다. 힐링 장소나 주말 농장 겸 투자용 땅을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